오늘은 요즘 스마트 TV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TCL 4K UHD LED 스마트 98인치 TV죠. TCL 4K UHD LED 스마트 98인치 TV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TCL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4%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TCL 4K UHD LED 스마트 98인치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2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9만 4,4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25만 5,600원, 와우 즉시 할인 15만 2,280원, 카드 할인 18만 4,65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245만 3,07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24만원짜리 TCL 4K UHD LED 스마트 98인치 TV를 245만 3,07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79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스마트 TV를 고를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TV를 구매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점은 화면 크기입니다. 98인치 TV는 가로 약 2.2m, 세로 1.2m로 매우 크기 때문에 설치 공간과 시청 거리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적정 시청 거리는 최소 3에서 4m 이상 확보하는 것이 좋으며 너무 가까우면 화면 전체를 보기 어려울 수 있으니 공간이 충분한지 먼저 체크하세요. 벽걸이로 설치할 경우 벽의 강도와 브래킷의 내구성을 확인해야 하고 스탠드형으로 놓을 경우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튼튼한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주사율과 화질입니다. TV의 주사율과 화질은 영상의 부드러움과 생동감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본적으로 4K UHD 해상도를 지원하지만 더 생생한 화면을 원하신다면 HDR10 또는 돌비 비전 지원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지 체크하세요. 60Hz 모델은 일반적인 TV 시청에 적합하지만 스포츠 경기, 액션 영화, 콘솔 게임을 즐기신다면 120Hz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연결성과 스마트 기능입니다. 대형 스마트 TV를 선택할 때는 외부 기기 연결성도 중요합니다. 최신 HDMI 2.1 포트가 있는지 확인하면 게임기, 셋톱박스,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를 원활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및 이더넷 연결이 원활한지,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같은 스마트 기능을 기본적으로 지원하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본 내장 스피커 성능이 부족할 수 있으니 사운드바나 홈시어터 시스템과의 호환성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TCL 4K UHD LED 스마트 98인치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 98인치 TV가 얼마나 클까요? TCL 98인치 4K UHD 스마트 TV는 가로 2.2m, 세로 1.2m의 초대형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 정도 크기면 거실이 곧 영화관이 됩니다. 4K 해상도로 섬세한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표현하며 HDR10 돌비 비전을 지원해 더 깊고 풍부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이제 집에서도 극장에서 보는 듯한 생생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144Hz 주사율로 더욱 부드러운 화면 전환. 이뿐만이 아닙니다. TCL 98인치 TV는 최대 144Hz 주사율을 지원해 스포츠 경기나 액션 영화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신 콘솔 게임기를 연결하면 고주사율과 낮은 입력 지연으로 더욱 실감나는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빠른 화면 전환이 중요한 스포츠 경기, 레이싱, 슈팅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TV입니다. 스마트 기능까지 완벽한 엔터테인먼트 허브, 최신 HDMI 2.1 포트가 탑재되어 있어 콘솔 게임기, 셋톱박스, 사운드바와 완벽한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및 이더넷 연결을 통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더욱 입체적인 사운드까지 제공하니 영상과 소리 모두 극장 퀄리티를 그대로 구현합니다. 이렇게 화면 크기, 주사율, 화질, 사운드, 연결성까지 모든 걸 갖춘 TCL 98인치 4K UHD 스마트 TV. 지금이 바로 98인치 초대형 TV를 경험할 최적의 순간입니다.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4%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